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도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천천히 뿌리하고 천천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1번 뿌리. 1번은 맹맹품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건강입니다. 건강. 뿌리 좋습니다. 신화도 잘 자라오고 있네요. 자, 건강 좋습니다. 1번은 맹맹품 건강입니다. 건강. 건강보가 아니고 건강입니다. 내촉이고요. 촉수는 내촉이고 크기는 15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맹맹품은 자, 색깔도 잘 살아있고 막 신화도 잘 나와 있네요. 자, 신화도 잘 나와 있고요. 신화는 두 개는 제가 받았습니다. 그 나머지는 자, 이것도 약간 그 뗀 게 있고 잘린 게 있고 이쪽에도 잘린 게 있습니다. 그런데 색깔도 좋고 신화는 깨끗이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와갖고 잘 받아낸 난초입니다. 자, 색깔이 완전히 진짜 좋네요. 확실히 맹맹품은 틀리긴 틀리네요. 자, 보시면 신화도 두 개 달려있고 내촉입니다. 신화까지 합해서 내촉입니다. 자, 색깔은 진짜 뭐 엔간한 난초 저리 가라는 식으로 색깔은 좋네요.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앞에 거는 햇볕을 좀 안 좋는가 좀 길게 자랐고, 이거는 신화는 딱 알맞게 잘 크고 있습니다. 한 이 정도 되겠네요. 한 이 정도, 이 정도. 자, 1번 건강, 맹맹품 건강 내촉의 금액은 20만원입니다. 2번은 송정입니다. 뿌리 요렇고요. 자, 약간 탄환상은 있었는데 뿌리는 땡글땡글해 좋습니다. 뿌리도 땡글땡글해 좋습니다. 뿌리. 자, 송정입니다. 송정. 2번은 송정입니다. 송정. 맹맹품 송정이고요. 한 촉에 1신화 있고요. 크기는 13.5에 넓이는 0.9입니다. 자, 이것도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잘 송정이 신화가 잘 올라오고 있네요. 자, 색깔도 좋게. 자, 자, 보십시오. 송정이 강엽으로 갔고요. 자, 송정을 이런 식으로 잘 좀 키우면 좋은 색깔도 송정은 잘 나옵니다. 송정. 자, 이리도 한번 돌려보고 요리도 한번 돌려보고 송정 명명품 송정. 2번 송정 한 촉에 1신화에 금액은 11만원입니다. 명명품 송정 11만원입니다. 3번 뿌리 엄청 좋고요. 3반입니다. 진청의 3반입니다. 자, 3반 뿌리도 좋습니다. 한 개라도 나무랄 데 없는 뿌리입니다. 자, 3번. 3번은 3반입니다. 진청의 3반이고요. 한엽변이고 진청의 요 청을 보시면 알겠지만 3반이고요. 한 촉에 1신화 있고요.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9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밴도 진청에 오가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3반이 잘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오가져 갖고 잘 들어가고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고 있는 난초입니다. 이런 식으로 3반도 잘 들고 엄청 진청입니다. 엄청 진청에 3반입니다. 자, 3번 3반 한 촉에 1신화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진청에. 이거는 소장 한번 키워볼만한 난초입니다. 자, 밴도 엄청 진청이고요. 자, 4번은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자, 발색도 잘 된 호피반입니다. 그리고 뿌리는 좋습니다. 좋습니다. 뿌리. 4번은 호피반입니다. 두 촉에 1종대 있고요. 두 촉에 1종대 있고요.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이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호피무늬가 사사살 들어가 햇볕을 보면 요 보시면 쫑대에 보면 정확히 들어가 있고요. 색깔이 잘 들어가는 난초입니다. 이런 식으로 발색이 되네요. 발색이 호피반이 발색이 되고요. 치마잎에도 호피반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이어서 호피반이 이런 식으로 얄팍이 들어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호피반이 발색이 잘 되겠네요. 자, 햇볕을 보면 이 난초는 여기도 호피반이 잘 들어가 있어서 진청에 호피반입니다.
4번 호피반 두 촉에 1종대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5번 뿌리 약간 탄환상이 있습니다. 그건 성장 좀 살아있고요. 약간 탄환상 있는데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네요. 좋습니다. 자, 이것도 땡글땡글 합니다. 자, 5번은 항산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1신화 있고요. 크기는 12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항산반이 잘 들었습니다. 이거는 이것도 지금 소형장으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고요. 저 보시면, 자, 요 보시면 산반이 잘 들었습니다. 요 가까이 대볼게요. 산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신화에도 산반이 딱 오아져 갖고 좋게 대도 요 보시면 두껍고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요 청도 엄청 두꺼운 청입니다. 청도. 그리고 항산반으로 변했고요. 100에서 3반은 항산반으로 변하는 난초고요. 요 보시면 난초가 좋은데 제가 봤을 때는 난초가 좋습니다. 근데 구독자님들이 잘 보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5번 항산반 한 촉에 1신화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6번, 자, 뿌리 좋습니다. 뿌리 약간의 탄환사 있는데 뿌리는 좋습니다. 자, 6번은 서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1신화 있고요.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6입니다. 서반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색깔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색깔은 진짜 서반치고는 정확하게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쪽에도 잘 보고 이쪽에도 잘 서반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고요. 색깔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서반이, 신화에도 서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얼룩달룩 거의 들어가 있는 베이스죠. 이것도 잘 들어가 있고요. 난초는 멋진데, 멋지네요. 6번 서반 한 촉에 1신화의 금액은 8만원입니다. 7번 뿌리. 7번 뿌리도 좋습니다. 약간 탄현상 있는데 이 정도면 뿌리 좋은 겁니다. 자마도 한 개 잘 붙어 있고요. 자, 항산반입니다. 항산반 좋습니다.
7번. 7번은 항산반입니다. 정통 항산반이고요. 한 촉에 1종대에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산반이 잘 들었습니다. 항색이 잘 들었는데 여기 보시면 잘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항산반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뒤에 쫑대가 있고요. 쫑대는 얇게 나왔는데 쫑대에서는 얇은데 이술 얇은데요. 완전히 이 난초는 강엽으로 나왔네. 강엽으로. 강엽에 산반이 잘 들어, 속입장까지 산반이 잘 들어가 있네요. 전체적으로 항산반에 항색이 이쪽으로 봐도 항색이 잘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요리 봐도 항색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치마잎에도 항색이 좀 들어가 있고요. 잘 들어가 있네요. 자, 7번 항산반 한 촉에 1종대의 금액은 9만원입니다. 8번 뿌리 뭐 약간 탄화사 있는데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좋네요. 자, 이 정도. 자, 뿌리 좋고요. 신화가 두 개 붙었습니다. 3반 항산반입니다. 8번은 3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1신화, 2신화 있고요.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모쪽에도 항산반이 다 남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남아 있고요. 항산반이. 여기도 항산반이 잘 들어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뭐 약반이 아닙니다. 산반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산반입니다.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는 산반입니다. 자, 여기도 산반이 잘 들어가 좋은 산반입니다. 여기도 산반이 잘 들어가 있고요. 저도 약반이 아니고 산반입니다. 제가 정확하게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산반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약간 발전을 엄청 많이 한 것 같는데 난초가 산반이. 8번 3반 한촉에 이신화의 금액은 8만원입니다. 9번 뿌리 괜찮고요. 자, 괜찮고요. 이거는 엽도 괜찮습니다. 엽도 황산반인데 엽도 까랑까랑 배네 엽입니다. 탄력 붙으면 좋은 난초 나오겠네요. 자, 뿌리도 좋고요. 자, 9번은 3반입니다. 까닥지 3반이고요. 두 촉이고 크기는 7cm에 넓이는 0.5입니다. 자, 자, 한번 보십시오. 여도 산반이 엄마 쪽에도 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엄마 쪽에도 산반이 잘 들어가 있고요. 신화 여도 이런 산반이 벤이 까랑까랑합니다. 이 약해도 산반이 이쪽에는 산반이 없고 이쪽에는 산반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산반도 잘 들어가고 까닥지에 약간 까닥지에 산반인데 이쪽에서도 한번 돌려볼게요. 산반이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서도 잘 들어가 있고 탄력만 붙이면 엄청 좋은 난초가 좋게 나올 난초입니다. 산반이 잘 들어가 있죠. 양쪽으로. 9번 산반 두 촉에 금액은 6만원입니다. 10번 뿌리 좋고요. 자, 여기 또 벌브가 조금 벌브 쪽에 조금 탄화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뿌리는 좋습니다. 자, 정통 항산반입니다. 10번은 정통 항산반입니다. 산반이고요. 한쪽에 1종대 있고요. 크기는 6.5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항산반에 이런 식으로 자 들어가 있어 반 이상 들어가 있죠. 자, 반 이상 산반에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항산반이 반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항산반이 반 이상 들어가. 야, 이런 식으로 반 이상 들어간 난초가 잘 없는데, 이게 앞전에 한번 냈는데 안 팔려서 다시 한번 냅니다. 이 항산반이 잘 들어갔습니다. 이 반 이상 들어간 항산반이 좀 드문데 반 이상 넘게 들어갔네. 야, 산반이 엄청 좋은 산반인데 좀 제가 영상을 못 찍어서 그런가, 영상을 찍어서 그런가, 잘 찍어서 안 나가는가 모르겠습니다. 일단 영상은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서부터 이쪽, 이쪽 다 돌아가면서 보여드리고요. 종대도 좀 얇은데 이것도 발전을 많이 해갖고 항산반이 나왔네요. 10번 항산반, 정통 항산반 한촉에 1종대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